반갑습니다. 예, 저는 월요일 날 장구와 민요를 맡고 있는 민요반 강사 손명옥입니다. 이제 우리 소리, 우리 가락. 예, 우리 이쁜 한복 입고 이제 저도 2년 정도 됐습니다. 이제 걸음마 단계인데 앞으로 더욱 열심히 하고 우리 회원들과 같이 잘 지내는 여러분들 많이 배우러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요가반 유복자님 맞으십니까? 네, 상장번호 제2018-68호 표창장 제21기 남해문화원 문화학교 요가반 유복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유복자님은 저쪽에 계십니다. 네. 네. 네, 순서대로 좀 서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민요반입니다. 네, 민요반 상장번호 제2018-69호 표창장 제21기 남해문화원 문화학교 민요반 정덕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서부임님입니다. 잠 순서대로 좀 서주시기 바랍니다. 상장번호 제2018-79호 표창장 제21기 남해문화원 문화학교 색소폰반 서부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문화학교 경기민요 김윤옥 외 14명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다음은 농악반입니다. 신호반이 김순.